두 가지 대답해 줄 수 있어요?
네, 딱 두 가지만.
딱 두 가지만 알겠어요.
가스펠교회 초등부 열두 살 최세빈입니다.
등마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육 학년 정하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채원입니다.
경기도 김포시 감정동에 사는 오예성입니다.
저는 청소년부 막내이자 중학교 일 학년 오윤아입니다.
중학생 정은교입니다.
가스펠 청소년부로 다니고 있는 중학교 이 학년 최선입니다.
청소년부 섬기고 있는 이, 이예지입니다.
열일곱 살 상문고등학교 재학 중인 이영민입니다.
남가영이고요. 네, 의왕 부곡중학교 삼 학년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제일 많이 바뀐 게 있으면 뭐가 제일 많이 바뀐 것 같아?
학교나 교회 같은 게 약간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못 가니까 많이 바뀐 것 같아?
네.
선우는?
그래서 미워요.
미워? 코로나 때문에 교회랑 학교를 못 가니까 기분이 어때?
싫어요. 코로나 귀찮아요.
귀찮아요? 귀찮아요. 교회랑 학교랑 많이 가고 싶어요?
네.
많이 가고 싶어요.
영상으로 할 때는 집에서 그냥 하는, 하는 것 같아요.
집에서 예배 드리는 거랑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거랑 채원이는 뭐가 더 예배 드리는 게 좋아요?
교회가.
어른 예배 드리고 있어가지고 어, 초등부 예배가 더 쉽, 어, 이해하기 쉽고 예배 시간이 짧았는데 어른 예배로 넘으니까 한 시간이 넘으니까 잠도 쏟아진 적 있고 그냥 저는 교회 가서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마스크 써요.
초등부 예배를 못 드리고 있잖아.
네.
어른 예배 드리고 있잖아.
네.
어떤 거 같아 느낌이?
지루해요.
그럼 초등부 예배가 훨씬 더 좋았어?
네.
얼만큼?
하늘만큼 땅만큼.
원래는 매일 예배를 하러 교회로 갔는데 이제 집에서 하니까 어, 좀 더 빨리 끝나. 어, 뭔가 진짜로 만나서 하는 게 아니니까 지루해요.
아, 지루해요?
일단 목사님 말씀을 듣고 청소년부 말씀을 온라인으로 조금 듣기는 하는데 확실히 더 집중도 안 되고 혼자 하다 보니까 좀 더 힘들어요.
그냥 사람 많고 적고 그냥 그 차이?
가영이가 느끼는 개인적인 뭐 마음의 차이라던가 뭐 생각의 차이는 좀 어떤 것 같아요?
그냥 자주 못 오는 거 빼고는.
본 예배는 드리고 있는데 청소년부 예배 같은 경우는 영상으로 드리고 있다 보니까 그냥 이게 예배 드릴 때도 자세가 중요한데 적어도 앉아서라도 드려야 되는데 그냥 침대에 누워서 이어폰 끼고 그냥 틀어놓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개선의 필요가 느껴진다고 봅니다.
이제 교회를 저희가 직접 가지 않으니까 집에서 그냥 일어나고 편안히 예배를 드리는 것 같아서 걸리는 부분이 있기도 해요. 원래 교회를 가가지고 이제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이렇게 되게 순서를 거치면서 예배를 드리는데 집에서는 그냥 예배만 딱 드리고 끝나는 식이니까 걸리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잘 모이는 예배 이렇게 모이는 것도 꺼려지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마스크를 써야 되니까 예배 드릴 때 약간 집중이 잘 안 되고 자꾸 마스크도 벗고 싶고 너무 불편해가지고 <laughs> 짜증도 나고 그런데 그래도 이렇게 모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
직접 예배를 못 드리니까 그 유튜브로 들어가가지고 청소년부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음, 그러니까 못 가니까 약간 좀, 좀 허전했어요. 되게 어, 일요일 아침에 맨날 일어나가지고 준비하고 씻고 그런 게 너무 일반화가 돼 있어가지고 좀 어색하고 그랬어요.
한울이가 바라는 교회의 모습이 있으면 어떤 모습이 있을까요?
재밌는 교회예요.
어떻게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교회 예배 시간을 좀 단축했으면 좋겠어요.
뭐 전 지금 그대로 만족하는 것 같은데 굳이 추가적으로 말을 하자면 계단이 조금 적어졌으면 하는 부분이 있고요.
<laughs> 아, 딱히 생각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음, 항상 이렇게 예배를 잘 올려주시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지금처럼 재밌게 하는.
선우는 어떻게 생각해요?
음, 핸드폰 안 보는 교회. 왜냐하면요, 제가 언니 집이나 그런 가족 사이에서도 자꾸 제가 놀려고 집에 놀러 왔는데 어, 끝내는 자꾸 핸드폰 보고.
아, 진짜? 핸드폰이 없는 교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들어올 때 어떤 바구니에다 핸드폰 두고 갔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 초등부 예배 때도?
네. 집중해서.
교회가 집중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언니 오빠들이랑 더 예배 집중해서 하고 놀고 싶어요.
마스크 안 썼으면 좋겠어요.
마스크 안 쓰는 거 빼고는 다 만족해요?
어, 큰 교회. 공원이 넓었으면 좋겠어요. 공원이 넓어서 거기서 놀고 싶어요.
어, 막 형식적으로 딱딱해지고 막 너무 체계적인 게 아니라 약간 가족처럼 편하게 그렇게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더 같이 성경으로 소통을 하고 싶은데 이제 코로나라서 그게 좀 더 힘든 것 같아요.
좀 그냥 코로나 있기 전에로 다시 돌아가고 싶어요. 물론 그럴 순 없겠지만 아, 잃어보고 나서야 소중함을 깨닫는 법이잖아요, 원래. 좀 되게 그립더라고요.
제일 그리운 게 뭐, 뭐가 있었어요?
예배 끝나고 나서 예지랑 그 교회 카페에서 부모님 기다리던 거?
코로나 끝, 끝나기 전까지 코로나 이겨내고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진짜요? 우리 그러게 함께 기도할까요?
아.
아니, 기도합시다. <laughs> 기도하자는 게 아니고.